네, 오늘은 황정빈 작가님의 개인전 전시회를 다녀왔습니다. 작가님께 작품 소개를 들었습니다.
오, 이거 이 왼쪽 구석에 이거는 친칠라 똥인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똥이고 실제 이제 재료에도 친칠라 똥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쁜 얼굴을 마스크를 가리고 계시니 안타깝지만 친칠라 똥 들고 이것도 고흐 아닌가요?
네, 네, 맞아요.
예? 고흐의 오마주군요.
고흐 칠리, 제목도 고흐 칠리고, 칠리가 저희가 키우는 친칠라 가족의 아빠 이름이 칠리예요.
아, 고흐 친칠라. 고흐 칠리? 아, 그렇군요.
네,
왜 칠리 소스를 좋아하는 칠리일까?
맞아요. 친칠라 할 때 약간 칠리랑 비슷해가지고, 네.
아, 이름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사랑하는 세 가지가 여기에 표현이 되어 있어요.
어떻게 세 가지죠?
친칠라 아빠 칠리, 그리고 고흐, 반고흐, 그리고 저희 아버지.
네. 네.
<laughs> 저희, 네, 네, 네.
아, 본인의, 작가님의 아버지까지 같이 오마주 하셨군요.
아버지가 애연가셔가지고,
아, 그렇게 멋있는 파이프로 흡연을 하셨나요?
<laughs> 그건 아니지만, 네, 아버지가 보실 때도 약간 본인 같다고 느끼시나 봐요.
그건 아니고. 아, 그렇구나.
그래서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좋아하세요? 이건 팔지 말으셔야 되겠네요. 아버지께 선물로 드리는 걸로 그러셨군요.
아,
아유, 저도 고흐를 참 좋아하는데 고흐를 좋아하시는군요.
음. 음.
얘는 그냥 친칠라?
이 친구와 똑같이 얘는 잉여라고 이제 친칠라 엄마를 모델로 <laughs> 이름이 잉여예요.
왜요? 잉여, 인간처럼 잉여 친칠라인가요?
잉여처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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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잉여처럼 행동했나요? 이렇게 똥만 싸고?
똥만 싸고 제일 팔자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잉여가 팔자가 좋아 보이는 존재를 잉여로 생각하시는구나.
음,
그렇군요. 한가한 걸 좋아하시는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긍정적인 의미로 잉여.
그렇죠. 이제 색감이나 물감도 제가 이제 자유롭고 되게 행복하게 그린 그림이어서 그 에너지가 이제 보시는 분들도 느꼈으면.
근데 이 표정은 이렇게 무뚝뚝한데.
네. 이 친칠라가 입꼬리가 좀 내려와가지고 그런 시크한 느낌이 있어요.
네, 약간 무뚝뚝한 표정이 좀 보이나요? 아, 그 시크한 거 좋아하시는구나. 얘도 똥이 들어가 있나요? 이 그림도?
네, 똥이 들어가 있죠.
아, 그렇구나.
여기는 좀 더 이렇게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표면이 보일 정도로.
똥이 더 많이 들어가 있나요? <laughs> 농도가 높게 들어가 있나요? 그렇군요. 저 울퉁불퉁한 저기 다 똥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렇구나. 똥이 색깔이 원래 무슨 색인데요?
갈색이죠.
아, 그렇군요. 색깔은 이제 덮어졌지만 저렇게 질감이 살아있는.
네. 음. 그리고 친칠라가 풀이랑 과일만 먹는 초식동물이어가지고, 네, 이런 똥이나 이런 데서 냄새가 안 나요.
아, 그렇군요. 네. 아, 그건 좋네요. 햄스터는 냄새 엄청 심한데.
네. 아, 그래요?
햄스터는 잡식이거든요.
햄스터는 그렇죠.
저희 딸이 햄스터를 좋아해가지고 집에 햄스터가 2마리나 있었어.
아, 진짜요? 햄스터도 귀여운데.
고슴도치도 있고. 이게 우리 하이라이트.
이거는 추상으로 딱 보이실 텐데, 여기에도 친칠라 이제 배설물이 네, 숨어 있어요.
아, 형상이 있나요? 아, 배설물이.
이번에는 현상이 아니라 이제 그런 재료로 친칠라가 들어가 있는 거죠.
네. 네. 여기 왼쪽 두 개 노란 눈, 그거 저거 눈인가요?
그렇게 보실 수도 있지만 제가 의도한 것은 <laughs> 아닙니다.
25인. 네. 아, 그렇군요. 이 밑에 분홍색은 꽃인가요?
꽃으로 보시는 건 처음이에요.
아, 그리고 원래 뭐 다 물어보나요? 목도리 도마뱀처럼 보이기도 한다.
어머, 어떻게, 어떻게.
이게 양쪽이 귀가, 우와, 이게 아는 세대가 아니시지?
아,
<laughs> 그 세대가 아니시죠? 여기 다리를 이렇게 올리고 있고, 이렇게.
어, 우와.
목도리 도마뱀.
상상력이 되게 좋으시네요.
내가 왕년에 그랬는데, 이제 세속에 쩔어가지고.
어,
그러면은 나름 이렇게 뭔가 구도를 생각하신 건 아니고, 그냥 손 가는 대로?
근데 추상을 할 때도 저는 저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하는데 그래도 이제 그릴 때만큼은 붓터치나 이런 거는 되게 자유롭게 그리고 제 감정이 이제 담겨 있죠.
아, 뭔가, 네. 네. 아, 그냥 느낌 가는 대로. 네. 이거 그릴 때 당시 감정 어떠셨는데요?
일단 제가 작품을 할 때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아, 그래요?
네.
보통 평균적으로 얼마 정도 걸리시는데요?
평균, 그게 제가 거의 깔아놓고 유화가 이제 마르는데도 오래 걸리고 유화 물감이 그래서 레이어를 쌓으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거의 이렇게 발라놓고 첫 번째 레이어 하고 한 2개, 2개월, 3개월?
네. 네. 네.
그 정도 말리고 이제 네, 그렇게 되죠.
아, 뭐 연 단위로 걸리네요, 그러면? 개월씩, 몇 달씩 걸리니까?
네.
그러면 한 면하고 또 몇 달 있다가 또 다른, 아, 멀티로 하셔야 되는군요.
한 면 하고 이제 다른 작업에 이제 또 손을 대고,
그럼 얘는 완성되는데 얼마 걸리셨어요?
1년.
아, 그러셨구나.
네. 네.
그럼 2년, 2개월씩 한 6번을 덧칠하신 건가?
그렇죠.
아, 그렇군요. 저는 유화가 참 이렇게 막 튀어나온 이런 질감이 참 좋아요.
음, 맞아요. 그렇죠.
고우도 이렇게 덩어리가 이렇게 막 있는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저 이렇게 뭔가 듬뿍듬뿍, 뭐라 해야 되지?
네, 물감을 아끼지 않고 <laughs> 요즘에는 물감이 아, 네.
최대한, 네, 풍부한 색감이 나오려면은 아무래도,
그렇구나. 그렇군요.
음. 는 그런 감정 같은 걸 글로 쓸 때도 있고,
아, 영어로 뭐라고 쓰신 거예요, 그러면?
저도 근데 생각이 안 나요.
아, 그렇구나.
그 당시에, 네.
무아지경으로 쓰셨군요.
네.
그 당시의 나를 기억하는.
음.
빨간색은 뭐 어떤 의미인 거죠? 빨간 선?
빨간색은 이때 좀 약간 <laughs> 격정된, 약간,
흥분 상태였나요? 남자친구랑 싸웠나요?
<laughs> 아마도 그런 것 같은데.
그렇군요. 나의 감정이 반영. 이 주황색 이런 건 뭐예요?
음.
이런 거?
주황색은 전 친칠라 이제 발을 표현한 거였어요.
아, 발톱.
발톱. 음.
발톱이 원래 색깔이 저런가요? 아니면 그냥 저렇게 표현하신 건가요?
아니요, 발톱은 얘네 검정색이에요.
발톱이 검정색이에요?
네, 되게 특이하죠.
특이하네.
근데 시크함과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검정 발톱을 <laughs> 좋아하시는구나.
어. <laughs> 근데 뭔가 쥐가 그런 검정 손톱도 갖고 있고 표정도 무표정하고 되게 도도하거든요, 성격도.
매니큐어를 검정색으로. 네. 네. 아, 친칠라가요?
그래서 그런 아이러니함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렇구나. 정말 햄스터와는 다르군요. 햄스터는 전혀 도도하지 않고 경박스러운데.
네.
<laughs> 그렇군요. 이게 아까 이제 메인 작품, 네.
음. 네, 이 작품이죠.
Beauty in Ordinary.
맞습니다.
네.
뭔가 일상에서
아름다움을 찾는.
네, 예술을 일상에서도 발견할 수 있다 그런 의미라고 하시네요.
그쵸.
근데 목도리 도마뱀은 일상적인 게 아니니까 내가 본 거는 좀 이상하게 본 걸로.
네.
<laughs> 사진도 이렇게 직접 찍으신다고 하십니다.
음.
친칠라 두 마리가 더 있으니까 마저 보고.
음.
이거는 얘가 이제 그 메인 친칠라인가요? 지금 키우는 새끼 친칠라?
네, 잉치리. 아, 근데 잉치리는 잉여의 잉을 따고 칠리의 칠을 따서 이제 첫째 아들이 잉칠인데 한 마리, 두 마리 이 정도 나더라고요.
예? <laughs> 인치. 한 번에 한 마리밖에 안 나요? 친칠라가? 그렇구나. 햄스터는 막 무지하게 많이 난다던데.
그쵸, 그쵸. 근데 햄스터랑 음,
그렇군요. 얘는 덩치가 커서 그렇구나. 얘네는 그러면 그게 뭐예요? 이 종 뭐 이런 거잖아요.
설치류.
설치류면은 그러면 햄스터랑 비슷한 분류는 맞네요.
그쵸, 비슷한, 네, 맞는데, 근데 되게 특징이나 이런 거는 다른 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렇군요. 캥거루지? 그런 느낌인가?
그리고 수명도 길고, 좀 다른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얼마나 오래 살아요?
15년에서 20년까지도 살더라고요.
거의 개 수준으로 오래 사네요. 개만큼 사네요.
음, 음.
사이즈는 작잖아요.
사이즈는 이 정도?
그 정도?
음.
크네요.
<laughs> 좀 통통하고.
고슴도치보다도 크네요. 잉치리, 잉치리.
아, 이거는 근데 인치리가 태어나기 전에 칠리.
아빠.
아빠 친칠라. 아빠 친칠라의 이제 캐릭터 버전으로 보실 수도 있죠.
아빠.
약간 캐릭터화한 발톱, 네.
발톱, 얘는 발톱 흰색인데요?
발톱은 저도 그냥 딱 보이는 거를 묘사하는 그게 아니니까.
그렇구나.
네.
그렇군요.
네.
보이는 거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음, 색감도 다, 네.
그거는 이제 무슨 옛날에 무슨 사진 대신에 그렸던 그런 거고, 얘는 이제 느낌적인 느낌을 이렇게 넣은 거군요.
아, 네.
이런 하얀색 막 이렇게 돼 있는 건 어떤 거예요?
제가 이제 낙서화처럼 이렇게 뭔가 딱 얽매이는 거 없이 이렇게 그리는 걸 좋아하는데 이것도 그런 맥락이죠?
네. 네.
이렇게.
그렇구나.
네.
눈썹, 하얀 눈썹.
네, 하얀 눈썹. 실제 하얀 눈썹이에요, 근데.
저거는 실제로.
이건, 네, 이건 실제로.
그렇구나. 눈은 보라색 눈은 아니지만, 네, 저 분홍색 눈동자도 아니지만, 근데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
아니죠. 네. 그렇죠. 이미 이건 테이큰 된 거.
약간 테이큰?
네.
누가 이제 나 이거 사겠다? 그거.
어제, 네.
오, 그러셨구나.
어제 오픈 날.
그렇군요. 이런 보통 한 작품의 가격이 얼마 정도 하나요?
이 작품은 200만 원입니다.
네.
그렇군요. 200만 원. 자, 사이즈는 꽤 커요. 이게 액자를 다 넣어서 주시나요?
음.
하실 때?
네, 그렇죠.
그렇군요. 멋있게 표구를 해서 드리는 걸로.
네. 그래서 되게 부모님이 이제 요새 우울해 하시는데 이 작품 보면은 되게 밝아지실 것 같다고 그렇게, 네.
네. 네. 그렇구나. 부모님을 위해서 <gasps> 효자인가요? 효녀가 효자분께서 taken.
네, 효자분이. 네.
오늘 새로운 용어를, 업계 용어 하나 배웠습니다. Taken. Taken 납치되는 것만 taken이 아니구나.
이렇게 <laughs> 제가 쓰는 말이긴 하죠.
업계 용어 이런 거 배우는 거 난 좋아해요.
아, 그래요? 원래 일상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군요. 작가님만 쓰시는 표현. 얘는 쌍둥이인가요?
이거는 제 친칠라들이 이렇게 되게 뭉쳐서 있는 걸 좋아해요.
아, 그렇구나.
무리지어서 자기들끼리 껴안고 그리고 주인한테 옆에 이렇게 찰싹 붙어 있기도 하고.
아, 얘 주인을 아는군요. 얘는 햄스터보다 똑똑하네요.
네네네.
주인을 알아보는구나. 그 개랑 비슷하네, 진짜.
음, 음.
개의 쥐버전.
알려진 바로는 고양이 정도 지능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친칠라가 어느 나라 동물이죠? 우리나라 건 아니잖아요.
칠레. 네.
칠레. 그래서 칠레, 칠리, 친칠라.
그쵸.
라임이 좀 있네.
그런, 맞아요.
칠레.
네.
왜 어떻게 칠레에서 데리고 왔어요?
칠레에서 데려온 건 아니고, 네, 네.
우리나라에서 파는 걸 구입하신 거구나. 그렇죠.
네.
얘네들도 뭐 예방접종 맞나요?
아니요.
광견병?
얘네가 진짜 그 병이 없대요.
깨끗해요? 오, 깨끗한 애들이네.
웬만하면은 병이 안 걸려요. 음, 되게, 네.
키우기가 그러면 그렇게 어렵진 않겠네요.
털만 조금, 그쵸.
공간만 있으면. 아, 털이 날려요?
털이 많이 나요.
그거는 뭐 개고양이도 털을 날리는 거 마찬가지니까.
음, 맞아요.
귀가 이렇게 위로 저렇게 뾰족뾰족 긴 거예요?
네. 귀가 이제 뭔가 동상 같기도 하고, 그런 걸 표현을 한 건데, 그냥, 네.
토끼처럼? 친칠라산.
친칠라가 가지고 있는 곡선을 저는 그냥 막 딱 정형하게 표현한 게 아니라,
이제 눈이 오는 건가요, 그럼?
눈이라고, 네, 보실 수도 있겠죠?
비듬이 떨어지는 건가요? <laughs> 비듬이 날리는 건가요?
아, 그래서 눈이랑 이 친칠라가 어울리는데 어떤 거예요?
흰색인가요? 친칠라 색깔이?
친칠라가? 아니요, 친칠라가 보통은 회색.
회색. 네, 그 사진 본 것 같아요.
일반적인 친칠라는 네.
그럼 다른 색깔은 좀 독특하네.
그 좀 이제 그 뭐지? 이제 인간이 믹스시킨 거는 흰색도 있고
희귀종. 아, 다른 종이랑 이렇게 섞어서, 애완용으로 막.
네.
그렇군요. 그러면 저 하얀 눈발이 아닌 저것은
근데 제가 그냥 표현을 한 거긴 한데
느낌적인 느낌. 네.
그냥 친칠라가 뭔가 행복하게 있는 모습을 하다 보니 네, 그러네요.
아, 얘는 입꼬리가 올라갔어요. 제 유일하게 입꼬리가 올라가 있어요. 얘는 내려가 있는데 혼자 입꼬리가 올라가 있어요.
이게 같이 있었을 때 뭔가 행복한, 음.
행복하다. 입꼬리 올라가니까 강아지 같네. 행복한 느낌. 그렇군요. 오늘의 그럼 이번 전시의 주제는 친칠라인가요?
뭐 일상에서 네, 아름다운 선명, 일상이죠.
산하는 아니지만. 아, 친칠라가 나의 일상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그렇군요.
네. 저랑 제일 오래 있죠.
혼자 사시는 거예요?
집에서도. 아니요, 아니요.
아, 부모님 같이 사시는데 그렇구나.
네.
그럼 세 마리를 키우시는 거예요?
지금은 한 마리요.
다 어디로 입양 보냈나요?
한 마리 <laughs> 아빠 친칠라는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너가지고,
응? 아, 그렇구나. 15년을 넘게 살았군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그 엄마 친칠라 잉여는 지금 살아있고, 그리고 아들 친칠라는 제가 전주가 고향이어서 이제 부모님이 잉여를 엄마 친칠라 데리고 있고, 저는 서울에서 잉치리를 데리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이들을 키우고 계세요. 아, 잉여를 키우고 계시고. 네. 잉치리만. 그렇구나. 그 밑에 다른 형제들은 없어요?
로라라고 딸이 있는데 그 딸은 또 다른 지인분이 입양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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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로라를 키우고 계시군요.
네.
네. 여기까지가 이제 그림에 대한 설명을 들은 거였고요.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작품은 바로 이 작품. 클라우드 칠리라는 작품명을 가진 이 작품입니다. 저는 약간 사자 갈기처럼 그 구름을 보았는데요. 이제 구름을 표현하신 칠리의 모습입니다. 좌우가 좀 반대로 돼 있네요. 크기가 제일 큰 작품이었습니다. 많이들 와서 보십시오.